어, 이번에는 삼화전기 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이 삼화전기가 지금 흐름이 좋아요. 어, 지금 이제 삼화전기 볼 건데 이제 전기차 어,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 어, 최근에 뭐 이런 뉴스들 있었죠. 어, 삼화전기 보시면은 네, 자, 요런 기사가 있었고, 자, 요거, 그리고 이 밑에 내려보면은 이제 요런 것도 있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거래 동향을 좀 보면은 어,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개인이 여기서 이제 좀 매도 쳤죠. 그러니까 개인 비중의 사분의 일이 여기서 이제 나갔어요. 그런데 외국인이 받았어요. 기관도 받았고요. 외국인 매도 치고 있다가 받았어요. 자, 일단 시가총액 볼까요? 시가총액 이천억, 신용잔고 어, 사 퍼센트대, 어, 시간에 뭐 그냥 이제 큰 그거는 없고요. 근데 평균값을 좀 보고 가면은 이게 일 개월 평단인데 어, 개인이 삼만 천팔백 원이에요. 개인의 평단이. 근데 외국인이 삼만 천삼백오십 원이고 기관이 삼만 천백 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종가가 개인 평단에서 끝났잖아요. 개인 평단에서 종가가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매물을 먹은 거예요. 개인 뭐, 매물을 먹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조금 더 개인 매물 먹고 갈 확률이 얘는 좀 더 높아요. 그래서 얘는 어, 좀 더 갈 확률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좀 문의 주신 분이 어, 비중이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라고 하신 것 같은데, 그리고 평단이, 자, 보여주신 분 평단이 삼만 원이라고 하셨거든요. 자, 그러면은 평단에다가 일단은 평단이 삼만 원이라고 하셨으니까 삼만 원. 자, 여기다 긋겠습니다. 어, 얘는 이제 추세를 좀 그어보자면은 이렇게 그을 수 있어요. 자, 요 자리에서 자, 요 자리까지. 자, 이렇게 그을 수 있고요. 근데 지금 현재 흐름상 이 추세는 의미가 없어요. 이 추세는 의미가 없고 지금 추세가 중요해요. 지금 추세가 중요하고 여기까지 지금 얘가 내려올 확률은 어, 지금 당장은 없어요. 여기까지. 근데 그래도 혹시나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대응이 안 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으니까 이때 이제 저가겠죠. 이때 저가 이만 오천오백 원.
이만 오천오백 원. 자, 여기는 제가, 어, 빨간 존으로 긋겠습니다. 자, 빨간 존으로 긋고 이때 저가가 이만 오천 원이네요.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이나 뭐 이만 오천오백 원이나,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 깨지면 손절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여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최근 추세가 중요해요. 얘는 삼화전기는 최근 추세가 너무 좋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자, 그리고 요렇게, 요게 이제 최근 추세입니다. 여기서 이제 공포심 주면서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이제 요, 요 추세를 깨면 안 되는데 공포심 주면서 살짝 털었어요. 그렇죠? 살짝 털고 이렇게 바로 끌어올렸어요. 그렇죠? 거-, 거래량 엄청 실렸죠. 자, 이 거래량 이렇게 봐보세요. 자, 이렇게 거래량 보면은, 자, 이때 거래량을 능가하는 거래량이 나왔어요. 이거 굉장히 좋은 흐름이에요. 굉장히 좋은 흐름이고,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삼만 원에 잡으신 분은 실력이 있으신 분이야. 실력이 있으신 분이야. 근데 얘를 좀 크게 놓고 보면은, 어, 실력이 있으신 자리지만, 이 삼만 원이라는 가격이 실력이 있으신 자리지만, 만약에 하락한다, 하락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 이제 매물이 굉장히 폭이 적어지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이제 밀릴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삼만 원. 요, 요 자리, 요 자리, 이거 못 지키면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과감하게 베팅 들어간 거지. 그러니까, 어, 이거 문의 주신 분은 실력이 있어. 그러니까 그리고, 어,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어, 이제 보는 눈이 있으신 거예요. 나는 여기 들어가 봤을 때 이거 깨지면 손절을 할 거야. 그거 각오 잡고 들어가신 거야. 어, 그래서 좋은 결과 얻고 계시네요. 좋은 결과 얻고 계시고, 어, 자, 그러면 이 삼화전기는, 자, 어떻게 봐야 될까? 자, 저기 보면은, 저기 보면은 여기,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 추세 그리면 돼요. 자, 이때 고가하고, 이때 고가하고, 요때 고가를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어, 그, 이 추세까지도 지금 뚫고 올라갔다 내려왔죠. 근데 지금 여기죠, 여기. 그러니까 얘는 이때 고가 있죠. 이때 고가. 이때 고가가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이거든요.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 자, 여기를 안착해주면 돼요, 얘는. 자, 여기를 안착해주면 된다. 이 자리를. 자, 그리고, 어, 현재 이제 이 종가가 조금 아쉬운데, 종가가 조금 아쉬운데, 이 십일선 위에서 끝났으면 더 좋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십일선 있죠. 요, 여기 요때 이제 고가 위에서 끝났으면 더 좋았는데 그게 조금 아쉽다. 어, 그래, 그렇지만 이때 이제 장대 양봉, 이 장대 양봉이 나왔던 종가 위에서 이제 마감을 했고, 지금 이제 요거를 이제 잡아먹어줬죠. 이 두 개의 음봉을 잡아먹어줬고, 여기까지 이제 매물 소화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매물을 먹어줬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윗꼬리는 제가 봤을 때 이 윗꼬리는 찾을 것 같아요. 어, 삼만 이천육백오십 원. 삼만 이천육백오십 원이죠, 윗꼬리. 자, 요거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찾을 것 같아요. 밀려도 찾으러 갈 것 같아요. 근데 밀린다라고 했을 때 지지 자리를 봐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양봉이 나왔으니까 이때 시가를 이탈하면 이건 손절해야 돼. 삼만 팔백 원. 삼만 팔백 원이 이제 그린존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가 그린존이고 이 자리만큼은 지금은 다시 깨면 안 돼요. 이 자리에 저가가 삼만 오백 원이거든요. 삼만 오백 원. 자, 삼만 오백 원. 자, 지금 이제 추세가 좋기 때문에 이 자리를 깨지면, 이 자리를 깨지면, 어, 추세가 이제, 어, 이왕 여기까지 올라온 거, 그쵸? 이왕 여기까지, 이왕 여기까지 올라온 거, 여기까지 이제 밀기보다는 이제 바로 가는 게 좋죠. 지금, 그쵸? 그럼 여기 이제 칠십, 이렇게 확대를 해봤을 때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매물대가 있잖아요. 이때, 이때 종가를 지키겠다라는 거야, 이거는. 이때 종가, 이 장대 양봉의 종가는 지켜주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고 내려온다, 이 음봉의 저가 여기를 이탈하고 내려온다, 그러면 얘는 다시 이렇게 밀려 내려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심리적인 가격인, 심리적인 가격인 삼만 원, 그러니까 어, 문의 주신 분이 잡으신 이 삼만 원이 이탈되면 고민하지 마시고, 어, 손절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거를 이제 내려왔을 때 이제 분할 매수를, 어, 하기보다는 만약에 이제 요 자리, 요 자리까지 이제 밀렸어요. 이제 버티, 버티는 자리는 제가 삼만 원이라고 그랬죠. 삼만 원. 삼만 원. 근데 이제 더 내려온다. 그럼 여기, 여기, 여기만큼은 이탈하면 진짜 손절하셔야 돼. 손절. 나는 더 버텨보겠어 하면은 두 자리 제시해 드릴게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두 자리만큼은 깨지면은 진짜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하세요. 자, 이때 시가, 저가 이만 구천 원이고요. 이때 종가, 이때 종가가, 어, 이만 구천이백오십 원이죠. 그러니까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어, 여기는 지금 이렇게 잘 가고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온다? 이렇게 잘 가고 있는데, 어, 이렇게 잘 가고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온다? 이거는 이제 다시 이렇게 간다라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다시, 어, 이 삼만 원에서 삼만 오백 원의 저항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얘는 이제 바로 가야 되는 자리예요. 바로 가야 되는 자리. 근데 바로 가야 되는 자리에서 이렇게 내려온다? 그럼 얘는 여기 간다라는 거지. 여기 이만 오천 원까지 내려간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는 가야 되는 자리다. 어, 그래서 일단은 이 종가의 방어를 봅시다. 이 종가가 삼만 천사백 원이잖아요. 그래서 삼만 천사백 원에 삼만 천사백 원에 만약에 얘가 이제 조금 더 밀린다. 그럼 여기가 이제 눌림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눌림 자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눌림 자리는 요 두 타점, 요 타점하고 요 타점, 그리고 어 마지막 삼만 오, 그 삼만 원에서 삼만 오백 원까지 여기가 이제 눌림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어 비중이 지금 삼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비중을 늘릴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비중을 늘릴 필요도 없고, 어 추가도 하지 마세요. 추가도 하지 마요. 근데 신규 매수자다. 그러면 여기 잡아, 잡아볼 만해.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음 지금 이제 종가가 여기에서 끝났으면 더 좋았는데, 그쵸? 이게 살짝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 살짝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 여, 여기가 어디예요? 삼만 천사백 원. 그러니까 신규 진입자는 삼만 천사백 원 트레이딩 관점에서 들어가 볼 만해요. 그리고 요 자리, 요 자리 분할 매수 여기까지 삼만 원까지는 분할 매수 된다. 삼만 천사백 원에 들어가 봤다가, 어, 삼만 원 지지를, 삼만 오백 원에서 삼만 원 지지하면은 분할 매수 해봐도 돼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삼만 오백 원 깨지면 안 좋다. 삼만 오백 원 깨지면 안 좋다. 그리고 어, 잠깐 눌린다라고 했을 때 삼만 천사백 원을 방어를 해주면은 얘는, 어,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이렇게 방어해주고 요렇게 이제 윗꼬리 찾으러 가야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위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 이겨야죠. 여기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 그러니까 심리적인 가격은 삼만 삼천 원이 되겠죠. 삼만 삼천 원. 그러니까 삼만 원에서, 삼만 원에서 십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 삼만 삼천 원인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저항이 있다고. 여기, 여기 윗꼬리하고 여기에서 이제 개인이 이 윗꼬리에 물렸던 개인이 던질 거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 이제 개인이 던진 거 외국인하고 기관이 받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 요 윗꼬리 찾고 요 두 자리 버티면은 얘 요거는 찾으러 간다더라고요. 이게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충분히 찾으러 갈 수 있어요. 얘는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는 어, 조금 욕심 내봐도 될 것 같은데, 조금 욕심 내봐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찾으러 갈 것 같아요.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여기는 근데 어, 욕심을 너무 크게 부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는 매도해야죠. 이 자리에서는 매도해야 되고, 어, 삼만 삼천 원도 매도 자리예요. 그러니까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을 여기 이제 확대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자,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엄청 잘 가고 있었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를 지지해주고 올라갔죠. 여기 이 자리 보이죠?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요 자리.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 주황 자리 보이죠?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터치한 거죠. 그리고 내려올 때 주황 자리 지지하고 올라가서 추세를 맞았죠? 그리고 내려올 때 이거 주황 이탈하고, 어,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각이 보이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 저항이 많은 거야. 이 자리에. 이, 이때 고가. 그리고 여기를 이탈했던 자리. 여기서 이제 꺾인 거잖아요. 여기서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꺾이고 여기서 이렇게 꺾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꺾인 자리, 이 꺾인 자리까지 목표가를 잡고 가보시면 된다고. 자, 그러면은, 어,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윗꼬리를 이렇게 달고 이렇게 내려왔지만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이거 윗꼬리까지는 찾으러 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자리 봐야겠죠. 여기 자리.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봐야 돼요? 여기, 여기 보면 돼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거기 자리에다가 이제 매도 목표가를 좀 잡아보면 이 자리가 이제 저항이 가장 심하겠죠. 이 자리. 자, 여기에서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이제 양봉 나오고, 여기서 양봉 나오고, 여기 이제 윗꼬리 자리, 여기 저항 심할 거고, 그리고 이렇게 음봉 나왔다가 여기에서, 여기에서, 저, 여기서 이제 이십일선 여기서 살짝 이탈했죠. 여기서 이제 끌어올리는 척 했던 이 종가하고 이 시가 부근, 그 자리가 중요하다고요. 그 다음에 이 양봉, 이 양봉을 탈환을 해야 돼. 그러면은 가격을 거기다가 이제 그어보는 거죠. 어디에요? 여기, 여기잖아요. 여기. 자, 그러면은, 어, 이때 이제 종가, 이때 종가가 삼만 오천 원이네요. 그쵸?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매도 목표가 잡아야죠. 여기 저항 많을 거니까. 그 다음에, 어, 이때 거래량 실렸던 거, <clears throat> 이때 종가를 보는 거예요. 삼만 육천 원. 이 답 나왔네요. 이 고가가 얼마예요? 삼만 육천백오십 원. 이거 삼만 육천 원. 그러면은 삼만 육천 원.
자, 여기 매도 목표가 잡고, 만약에 이 윗꼬리를 찾는다. 그럼 얘는 이제 신고가 가는 거죠. 삼만 칠천삼백 원이잖아요. 자, 아, 죄송합니다. 어, 제가 지금 원래 이제 실방으로 영상을 찍다가 이게 갑자기 녹화 영상을 하다 보니까 어, 조금 실방을 할 때는 이제 빨리빨리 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제 빨리빨리 하는데, 어, 이걸 이제 녹화 영상으로 이제 바꿔서 찍다 보니까 또 이게 조금 제가 나태해지면서 느슨해지네. 이때가 삼만 칠천삼백 원. 그러니까 영상이 조금 길어지고 있어요. 제 평소 때처럼 편하게 하다 보니까. 자, 여기. 자, 여기. 자, 그래서 욕심내는 목표, 목표가는 삼만 칠천삼백 원. 근데, 어, 이거 작정하고 가면은 신고가 찍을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래서 좀 기대해봐도 되는 종목이다. 근데 욕심을 너무 크게 부리지 말자. 그래서, 어, 일단은 매도 목표가는 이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에서 요 윗꼬리 이제 확대해 보겠습니다. 가격 좀 잘 보이게. 자, 요렇게. 자, 삼만 이천육백오십 원에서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에 일 차 분할 매도. 자, 여기서 일 차 분할 매도 하시고, 어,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이 차, 그리고, 어, 삼만 오천 원에, 어, 삼 차. 근데 이제 요 두 자리에 이제 그 퍼센트 차이가 크지 않으니까 여기서 이 차 매도 하시든 여기서 이 차 매도 하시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항상 목표가는 조금 낮게 잡아야 돼. 조금 낮게 잡아야 돼. 높게 잡을수록 매도 체결이 안 돼 갖고 내려가면 그게 너무 아깝거든요. 그래서 이 차 매도가는, 어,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잡아드리겠습니다. 일 차 매도가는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 요렇게. 그리고 삼 차 매도가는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잡읍시다. 삼 차 매도가. 그리고 사 차 매도가 삼만 칠천 원. 자, 이 이상부터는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제 이거 신고가 찍으면 이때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몰라요. 이때는 이제 사만 원 보고 가는 거지. 그 다음에는 사만 원 찍으면 이제 기대값이 얼마예요? 사만 사천 원, 사만 오천 원. 그래서 최대 목표가는 사만 오천 원까지도, 어, 갈 수도 있다. 어, 이 종목은 흐름이 너무 좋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어, 이 삼 점 육에서 삼 점 오 이하 전량 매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삼만 천사백, 삼만 원이 깨지면 손절하자.
삼만 원이 깨지면 손절하자. 근데 나는 더 버텨보겠다. 이만 구천 원까지 버텨보셔라. 이거 깨지면 진짜 손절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만 팔천 원 내려오고요. 이 자리 내려오고요. 여기까지 열어놔야 돼요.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얘는 여기서 또 횡보해야 되거든요. 횡보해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 저항 이만 팔천 원 찾고 이만 구천 원 찾고, 이때는 목표가가 삼만 원으로 바뀌어요. 이만 오천 원까지 내려왔을 때는 목표가가 삼만 원으로 바뀌어요. 근데 이거 깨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내려온다. 이만 이천 원까지. 네, 삼화전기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